네. 김소진의 자전거 도둑인데요. 제가 그러면은 이 앞에 이 뒤에는 보기만 읽을게.
네.
이 소설의 서술자인 성인 나는, 자, 그러면 우리가 성인 나가 나왔어? 그러면은 이 성인이 옛날을 회상하는 건가? 이 생각이 딱 그냥 들면 돼. 성인 나는 주로 세 가지 서술 방식을 활용한다. 첫째는 서술자가 등장인물의 내면 심리나 사건을 설명하는 것이다. 이 경우 독자는 서술자의 해석을 통해 사건을 이해하게 된다. 그 사람의 눈을 통해서지. 둘째는 서술자가 인물의 외향이나 행위만을 묘사하는 것이다. 어, 이 경우 독자는 그 묘사가 갖는 의미를 스스로 해석해야 된다. 이거 간접 제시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해됐어요?
네.
그럼 첫 번째는 직접 제시라는 것이죠.
네. 네.
이해됐죠? 자, 세 번째는 서술자가 유년의 나로 시선을 제한하여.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그럼 분명히 지금의 나보다는 어때?
음.
한계가 있지. 어린아이 서술자는 항상 이렇게 한계가 있거든.
네.
제한하여 유년의 나의 눈에 보이는 다른 인물의 외향이나 행위를 묘사하는 것이다. 이 경우 독자는 사건의 현장을 직접 보는 듯한 느낌을 가질 수 있으며 둘째 방식에서처럼 그 묘사에 대해 해석해야 한다. 간접 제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았죠? 셋째 방식의 유년 나의 심리가 함께 서술되면 독자는 인물의 심리에 쉽게 공감하게 된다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약간 첫 번째는 약간 전지적 느낌이고 두 번째는 약간 관찰자적 느낌인 거야. 알았지? 그거 생각하면서 우리가 가면 되겠어? 그럼 이제 읽어보자. 자전거 도둑 읽어보세요.
한 평도 채 안 되는 구멍가게는 중풍으로 쓰러져 정상적 건강 상태가 아니었던 아버지의 유일한 수입원이자 생존 이유였다.
어, 그러니까 아버지가 여기서 돈도 벌고 아버지가 내가 살아야 되는 이거 이 가게를 하려고.
음.
알았지? 응.
그 구멍가게에 대한 아버지의 때문에 그 구멍가게에 대한 아버지의 몰두와 자존심은 각별했다.
어, 어 때문에. 응. 오.
한 번은 내가 아버지가 가게를 잠깐 비운 사이에 겉에 허연 인공 설탕 가루를 묻힌 미키 대장군이라는 카라멜 하나 아무 생각 없이 널름 집어먹은 적이 있다.
응.
하나에 이 원.
있었다. 응. 이 왜냐면 이거 가끔 이 시제를 물어보는 소설들이 있어.
있었다. 아,
현재형 시제를 써서 또는 과거형 시제를 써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읽었지. 아, 맞아. 과거형 썼지. 이게 기억에 남잖아.
음.
집어먹은 적이 있었다. 그 다음에
하나에 이 원, 다섯 개에 십 원이었다.
음.
잠시 뒤에 돌아온 아버지는 단박에 그 사실을 알아채고는 불같이 화를 내며 내 목덜미를 장수를 한 대 세게 내려꽂는 것이었다.
장수 뭔지 알지? 왜 빡 이렇게. 그 다음에
음. 그 캐러멜 갑 안에 미키 대장군이 몇 개 들어있는지조차 훤히 꿰차고 있는 아버지였다.
아버지가 속속들이 다 알고 계셔. 음, 꼼꼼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런 미난 종갓날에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 아버지가 그러면 뭔가 이렇게 북한에서 오신 그런 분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음, 아,
그럼 보통 옛날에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어떤 이미지가 있는데 북한에서 이제 남한으로 이제 피란을 와서 사는 분들 있잖아. 그러면 그분들은 삶의 기반이 이제 있어 없어? 애초에? 없었지.
음.
그런데 그러니까 타지에서 이렇게 가게를 내서 했을 정도면 얼마나 노력을 하고 열심히 살았는지 그걸 우리가 떠올리면 돼. 알았지? 그 다음에
얌생이처럼 그렇게 쏠라닥질을 하자면 허자면 이 가게 안에 모이가 하나 제대로 남나, 남아나겠니?
음.
응?
음. 우리가 쏠라닥질이라는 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하나씩 빼먹는 거나 또는 뭐 도둑질이나 이런 이런 걸 의미하는 게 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지.
음, 뭐가 제대로 남.
그다음
그러고 나서는 좀 머쓱했는지 입이 한 발쯤 튀어나와 뾰로, 뾰로통해서 서 있는 내게 미키 대장군 네 개를 집어 내미는 거였다.
또 어, 또 또 주긴 또 줬어 아버지가. 그치? 어.
어차피 짝이 맞아야 파는, 파니까니 하면서 억지로 내 손아귀에 쥐어주었다.
음. 그러니까 약간 아버지가 좀 불같이 화를 내셨지만 그치?
츤데레.
그래도 마음이 또 약간 좀 약해지시는 그런 분이신가 봐. 그다음에
나는 그 무허가 불량식품인 캐러멜 네 개가 끈끈하게 녹아내릴 때까지 먹지 않고 쥔 채 서 있었다.
얘도 고집 있네. 그치? 안 먹고. 어. <laughs> 그 다음에
닐큼 털어넣지 못하겠니, 응?
어.
목덜미에 아버지의 가벼운 당수를 한 대 더 얹은 다음에야 한 입에 털어넣고 돌아서 나왔다.
또 맞았어. 어, 한 입에 네 개를 또 넣었어. 끈적끈적한 거를. 자, 그다음에
아버지도 가게 일을 수월하게 보려면 잔심부름꾼인 나를 무시하고는 아쉬울 때가 많을 터였다.
음. 그러니까 아빠도 얘를 달래줘야 되는 거야. 음.
워낙 짧은 밑천으로 가게를 꾸려가자니 아버지는 물건 구색을 맞추느라 하루에도 많을 때는 세 번까지 시장통 도매상으로 정부 미 포대를 거머쥐고 종종걸음을 쳐야 했고 막내인 나는 번번이 아버지 뒤로 팔을 늘어뜨린 채 졸졸 따를 수밖에 없었다.
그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가게에 물건이 좀 차야지 손님들이 오잖아. 근데 돈이 되게 많으면 한 번에 물건을 채워놓겠지.
음, 네.
그런데 이렇게 그 정도는 자본력이 안 되시는 거야. 그러니까는 요거 팔리면 이 돈으로 가서 또 막 가가지고 물건에다 다 놓고 또 팔리면 이게 가게가 너무 비면 안 되잖아.
음, 아,
그래가지고 막 그 돈이 생길 때마다 또 가가지고 막 이걸 또 사다가 채워놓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루에 그러니까 약간 도매상 같은 데를 몇 번씩을 가야 되는 거야.
음, 네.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이제 나도 이렇게 뭐 물건을 같이 들든지 아니면 아빠랑 아무튼 따라다니는 거지. 그러니까 이 아빠가 종종 걸음을 치잖아? 그럼 나는 막내잖아. 그럼 아빠의 그 발걸음을 따라잡기 위해서 또 어떻게 해야 돼?
음. 또, 또 빨리 가는.
나도 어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다음 응,
근데 막내라고 얘기하는 건 그러면은 막 위에 뭐 형이나 누나들이 뭐 있다는
응. 어 누가 있었다는 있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여기서 봤을 때는 형이나 누나는 뭐 내가 보기에는 어 그러니까 또 그러거나 아니면 공부를 해야 되는 것 같고 아버지 심부름꾼이 필요하니까 이 막내가 아직은 뭐 그렇게 그치 뭔지 알겠지만 뭐 자기 할 일이 별로 없으니까 아버지가 데리고 다니면서 이제 얘를 심부름시키고 그러셨나 봐.
가게를 지키거나. 음, <laughs> 네.
그다음에
그땐 그게 죽도록 싫었다.
어 싫었으니까 팔을 늘어뜨린 채 신나서 막 가는 게 아니라 흠 이러고 가는 거야. 뭔지 알겠지?
<laughs> 네.
음.
하마 시장통에서 야구 글러브를 끼거나 조립용 신형 무기 장난감 상자를 든 반 친구를 만나거나
그럼 얘네들은 얘네 반 친구들은 야구 글러브도 있고요. 조립용 신형 무기 장난감 상자가 있어요. 걔네들은 어때? 잘 살지.
잘 살.
어 그런 친구를 만나거나
심지어 과외나 주산학원을 가는 여자아이들을 만나는 날에는 정말 그 자리에서 혀를 깨물, 빼물고 죽고 싶은 생각뿐이었다.
음. 어 너무 부끄럽고 싫었다는 거지.
음.
친구들은 저렇게 공부하는데 나는 뭐 장사하는 아빠 따라다니면서 그치 이러고 있으니까. 그다음
어느 날이었다. 아버지와 나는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그 정부미 자루를 날라왔다.
그러니까 정부, 그러니까 쌀 팔아가지고 뭘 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돈도 없고 막 이래, 이랬는 거 봐.
음.
자본력이 엄청 약하신 거지. 그 다음.
그런데 집에 도착해 한숨을 돌린 뒤
아, 미안, 미안. 정부미 자루가 뭐냐, 쌀을 판 게 아니라 그 봉투 대신에 여기다 물건을 담아갖고 온 거야.
네.
그래서 정부미 자루에다가 물건을 이제 싣고 다녔나 봐.
음.
그 다음에
그런데 집에 도착해 한숨을 돌린 뒤 자루를 풀고 물건을 정리해보니 스무 병이 와야 할 소주가 두 병이 모자란 채 열여덟 병만 온 것이었다.
음. 어, 어느 날이었다 하는 순간 우리가 사건을 이제 어 사건이 생겼네. 근데 이게 정말 사건이지. 두 병을 지금 덜 가져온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손해를 본 거잖아.
음.
그치?
네.
이제 그래서
아버지의 얼굴은 맛보기가 민망할 정도로 금세 하얗게 질렸다.
어 이거 두 병에 이렇게 얼굴이 하얗게 질릴 정도로 삶이 그래요. 그다음
음. 왜냐하면 그 덜 온 두 병을 빼고 나면 나머지 것들은 몽땅 팔아봤자 결국 본전치기일 뿐이었기 때문이다.
그래. 대충 뭔지 알겠지? 남는 돈이 그밖에 없는 거지. 어, 별로 없어. 그다음에
음. 아버지는 내 등을 떠밀어 물건을 받아온 수도상회의 혹부리 영감한테 내려보냈다.
음.
아버지는 말주변도 말주변, 말주변이었지만 중풍 후유증 때문에 약간의 언어장애가 있어 일부러 나를 보냈던 것이다.
어, 그러니까 아빠가 말을 잘 못하니까 나를 보냈어. 근데 여기서 그 혹부리 영감, 우리가 왠지 혹부리 영감이라는 말을 딱 하는 순간 이분도 약간 뭔가 좀 느낌이 좀 이분도 어 좀 그럴 것 같지.
아, 아, 느낌이 와요. 쎄해.
이제 거기다가 이제 뭐 하러 왔네 이랬단 말이야. 그럼 이분도 아까 내가 뭐라 했냐면 선생님이 북한에서 온 분들이 아, 이렇게 말하면 이거는 내가 정말 편견이나 그런 걸 조장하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내가 삶이 없는 내 삶의 터전이 아닌 곳에서 내가 여기서 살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되게 조금 지독하고 독하고 좀 이렇게 살아야지만 거기서 이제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약간 여기서 되게 매정하게 나와 이분이.
음,
알았지?
음.
이제 읽어봐봐.
뭐하러 왔네? 가게 안에 북적거리는 손님들에게 셈을 치러주느라 몇 번이고 주판화를 고르는 데 바쁜 혹부리 영감의 눈길을 잡아두는 데 성공한 나는 더듬더듬 자초지종 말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또 어떻게 되게 바쁜 거지. 어. 그러니까는 이 바쁜 분한테 내가 이제 왔다는 걸, 어, 그렇지.
눈길을 좀 성공했다.
음. 그러나,
그러나 귓등에 연필을 꽂은 채 심술이 덕지덕지 모여 이뤄진 듯한 왼쪽 이마박에 눈깔 사탕만한 혹을 어루만지며 듣던 혹부리 영감은 풍기 때문에 왼쪽으로 힐끗 돌아간 두터운 입술을 떠들쳐 굵은 침방울을 내 얼굴에 마구 튀겼다.
음. 그러니까 이분도 약간 풍이 있었대. 약간 중풍기가 있어서 이분도 약간 입술이 이렇게 됐나 봐.
음, 음, 아, 아,
그러니까 다들 조금씩 아프셔. 지금 알겠지? 건강이 안 좋으시네. 어, 그래서 침이 막 튀었어. 음, 그다음에 그러니까 봐봐. 침을 막 튀겼다는 건 어쨌든 우리가 보통 침이 막 튄다라는 게 이 사람 굉장히 좀 흥분하거나 이런 게 느껴지지.
음, 네.
음, 음,
아. 애초 자기 눈앞에서 까 보이지 않은 것은 인정할 수 없다며 막무가내였다.
어. 그치. 네가 네 말 어떻게 믿어? 니네가 거짓말하는지 어떻게 믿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이거 좀 속상해.
음, 나, 어, 어떡해.
음.
나중엔 아버지까지 함께 내려가서 하소연을 해봤지만 돌아온 대답은 정 그렇게 우기면 거래를 끊겠다는 협박성 경고뿐이었다.
어, 씨, 열받아.
씨, 그치, 그다음에. 음,
거래가 끊긴다면 아버지한테는 큰 타격이 아닐 수 없었다.
음.
혹부리 영감은 아버지한테 무슨 큰 특혜를 내려주듯이 거래를 터 준다고 허락을 놓았었다.
음, 거래, 이거 너네 거래해줄게. 그러니까 도매로 사야지 되는 거잖아.
음, 그쵸, 가게 하려면.
그래야지, 어, 그러니까 그래서 남겨야 되니까. 음,
같은 함경도 동향이기 때문이라는 말을 덧붙이면서.
음,
하긴 혹부리 영감한테는 매번 소주 열 병 안짝에다가 새우깡 열 봉지, 껌 대여섯 개, 빵 예닐곱 개 등 일반 소매 가격 구매자보다 더 많은 물건을 떼어가지도 않으면서 부득부득 도매값으로 해달라고 통사정을 해 쌓는 아버지 같은 사람 하나쯤 거래를 끊어도 장부상 거의 표가 나지 않을 것이다.
음. 뭔지 알겠어, 이게?
것이었다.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 그러니까 왜 도매로 값을 주려면 많이 사가야지 도매 값을 줘야 되는데 이 아버지는 많이 안 사는 거야.
음, 맞아. 많이 안 사는데.
그러니까 거래를 이 혹부리 영감 입장에서는 싫은 거지. 돈도 안 되는 사람인 거야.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해해 주신 거네요, 상황을.
어, 이해해준. 그러니까 야, 내가 너 그러면 해줄게. 같은 동양이니까. 같은 고향 사람이니까.
음, 음,
그랬는데 이제, 야, 너 그럴 거면 거래 끊어. 이러는 거지. 그러니까 아쉬운 거지, 이 집이 더. 어, 읽어봐요.
음, 네.
음,
결국 아버지는 자신의 과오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음, 아, 제 잘못이네요. 그냥 이렇게 했겠지.
어, 당신의 자그마한 구멍가게로 돌아와 나머지 열여덟 병의 소주를 넋나간 사람처럼 쓰다듬던 아버지는 기어코 아들인 내 앞에서 눈물을 보이고 말았다.
음, 어, 이거 너무 가슴 아프지 않냐? 그치?
아, 아버지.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렸을 때 봤을 때랑 또 지금 어려, 크- 어른이 돼서 아버지를 또 떠올릴 때 느낌이 분명히 다르지.
다르죠.
그거에 대한 이제 문제가 나오는 거야. 네. 가슴이 아파.